미리 해보는 대격변 덱 한번 해볼까요? 미리 해보는 메카툰 대격변 덱. 고집 부렸어.
언제까지 숨어있을 셈이냐?
이건 한번 치료를 해주는 게 나을.
뜨여있다.
이거 설마 대격변 쓰시는 거 아니에요? 영차.
카드가 다 떨어졌어.
와. 그리고 구코스트의 이 타이밍에 나가.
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 죽음의 신 앞에 무릎을 꿇어라.
와, 기가 막힌, 기가 막힌 철학이다.
놀랍군.
나의 꿈이 끝나고 너의 악몽이 시작된다. 이겼어.
네 승리 이번뿐이다.